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전세계 가수 사상 최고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져서 미국 현지는 물론이고 전세계 비티에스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이 스포티파이에서 구십억 스트리밍을 돌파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이로써 방탄소년단 정국은 한국 솔로 가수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 솔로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 정국은 아시아 솔로 가수로서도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국은 전세계 남자 가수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정국은 한국 솔로 가수 사상 최고 기록, 아시아 솔로 가수 사상 최고 기록, 전세계 남자 가수 사상 최고 기록 등 한국, 아시아 그리고 전세계 음악 역사상 글자 그대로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수립한 것이라고 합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지 불과 이 주일 만에 방탄소년단 막내 정국이 전세계 남자 가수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하였다는 소식에 전세계 비티에스 팬들이 열광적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